안녕하세요. 성건우TV입니다. 오늘은 고양 서삼릉에 있었네요. 효창원이 의령원이. 효창원의 의령원이 2편입니다. 저는 지금 릉이 보이기 위에 있습니다. 보다시피 저기 있는 건 효창원이고 저기 있는 건 의령원입니다. 자, 효창원은 문효세자의 릉이고요. 원이고요. 의령원은 의소세손의 원입니다. 원이 뭔지는 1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저기 이제 감상 시간입니다. 감상을 해보세요. 이것으로 고양 서삼릉 효창원 의령원 예능회를 나머지 곳도 있지만 거기는 지금 비공개지역이라서 못 가고 이것으로 고양 서삼릉 방문기를 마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동안 함께해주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. 안녕!